할머니, 이거 만들고 싶어. 리본이다, 리본.
리본?
리본 예쁘다, 리본.
음.
손이 좀 만지고 싶어.
음, 선이도 해. 짜잔. 이렇게 만드는 거야.
손이 좀 만지고 싶어. 여기 머리 비누 리본으로 머리 지금.
음.
손이 리본 만지고 마.
음.
<laughs> 아빠 이거 손이 이번엔 터질 거지.
하나 이거 이렇게, 이렇게 닫아가지고 아빠처럼 이렇게 여기다 놔.
아니야, 손이 이거. 응. 예? 그.
그럼 아빠가 쓸게.
하! 만두다!
<laughs> 만두다.
만두.
짜잔.
만두 여자! 만두.
우와.
만두 발동 다 만들었다. 만두다!
음.
만두다! 만두다! 만두!
음.
만두!
잘했어.
안녕.
자, 하나 그만 먹어. 서은이도 박수. 박수. 그럼 서은이가 이거 만두 들어서 보여줘봐. 서은이가 만든 거. 카메라에 보여주세요. 짜잔. 뿌이.
뿌이.
맛있어? 서은아, 맛있어?